검찰총장에 대한 감찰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법무부에 있습니다.
검찰총장의 사회적 지위는 자녀의 채용 과정이나 이런 데서 충분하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죠.
네.
심우정 총장 자녀의 외교부 채용 과정에서 채용의 압박 여부라든지 또는 외교부와의 사전 교감 여부라든지, 특히 심우정 총장이 어떤 근거에서 자신의 자녀가 삼십오 개월의 실무 경력을 충족했다라고 자신 있게 밝혔는지 샅샅이 좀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신속히 감찰에 임해 주십시오.
예, 감찰 여부는 일단은 외교부에서 공익감사를 청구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공익감사와는 별개로 할 수 있죠, 감찰은.
그래서 그 부분은 감찰 필요성 여부는 별도의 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우정 총장이 떳떳하다면 감찰을 피하지 않겠죠.
아, 일단 뭐 사실관계와 그에 따른 어떤 이 적법성, 적정성 여부에 대한 평가가 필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은 이제 감찰 차원에 앞서서 이 관련 행정기관에서 일단 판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검토한다고 시간을 끌지 마시고 조속하게 감찰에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대검은 심우정 검찰총장 자녀 특혜 의혹에 대한 사실관계도 확인되지 않았는데 검찰총장 땅에, 검찰총장의 딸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자마자 정당한 채용이, 채용이었다고 밝히면서 마치 국선 변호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 경과도 함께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위원님 말씀을 참고해서 어, 네네.
대검이 무슨 근거로 그런 브리핑을 할 수 있었는지를 밝혀야 한다고 봅니다.
네, 위원님 말씀 참고해서 저희가 향후 대응 방안 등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찰을 하십시오.
네, 그 부분은 이 자리에서 확답드릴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감찰과 수사와 압수수색과 이런 것들도 하는 것을 저희가 다 알고 있는데요.
일단 현재, 현재 그 총장에 제기된 의혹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국립외교원 연구원 채용 부분은 작년 인사청문회 또 논의가 됐던 사항입니다. 그다음에 올해 이제 경력 요건 부분과 이제 이 그다음에 약간 자격, 예, 그 이후에 올해 이제 외교부 채용 부분은 새롭게 논의된 부분이긴 한데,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작년 인사청문회 때 논의된 건 아닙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외교부도 자체적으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고, 공익감사를 청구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 결과를 기다려보는 것이 맞다는 생각입니다.
인사청문회 때 논의됐지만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총장에 대한 감찰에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님 말씀 참고해서 저희 대응 방안 여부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